십삼 절 말씀 보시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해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말은 당연하게 여기라는 말도 됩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 사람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유 없이 여러분을 미워하고 힘들게 합니까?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말씀이 당연하다고 해도 연약한 우리는 나를 건들고 속을 후벼 파는 사람이 있으면 당연하다고 여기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지점에서 우리 믿음의 진위 여부가 드러납니다. 나를 이유 없이 미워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판별할 수 있는 시금석이 됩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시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 죄와 죽음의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은혜로 영생을 얻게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값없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값이 없다는 게 우리 편에서 하는 말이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자기 하나뿐인 아들의 목숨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 어떠했습니까? 남에게 상처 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내 맘대로 내 고집대로 살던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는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우리에게 상처 주고 이유 없이 우리를 미워하는 그 사람들은 아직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진짜 사랑이 뭔지 아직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남을 미워하고 상처 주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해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그냥 그러려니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진짜 믿는 사람의 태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우리가 세상에서 미움을 받으면 우리보다 먼저 예수님이 먼저 미움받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분명히 억울하고 정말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억울함으로 따지면 예수님만큼 억울한 사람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잘못 없는데 우리 때문에 손가락질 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채찍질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우리는 아무 잘못 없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짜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판별할 수 있는 시금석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누군가 여러분을 미워하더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고 말씀합니다. 말로만 사랑한다 하지 말고 진짜 행동으로 보여주란 말씀입니다. 어떤 행동입니까? 십칠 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돈을 좀 가지고 있는데 궁핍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어떻게 하나님 사랑이 너희 속에 있다고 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더 덧붙여서 해석할 것이 없습니다. 그냥 말씀 그대로 궁핍한 형제가 우리 교회 가운데 보이면 내 주머니에 있는 돈 꺼내서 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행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는 사랑입니다. 어, 저는 이번 신년에 받은 말씀이 베드로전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어, 이 말씀을 제가 묵상하는데 무엇보다도라는 말 대신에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을 넣어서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흥철아, 그 사람이 너를 미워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 그 사람이 아무 이유 없이 너를 괴롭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 그 사람이 너를 조롱하고 업신여겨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 하나님이 제게 이렇게 요구하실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나는 죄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예수님을 죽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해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영혼을 사랑하고 품는 우리 서정은혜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